야, 주환아, 오늘 놀이공원 가는 거 잊었어?
엄마!
나 이거 해킹 당해가지고 표정은 바꿨지만 이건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응, 근데 저기 뭔가 놀이공원 이상해.
응. 그러게.
이제
아니야, 놀러 올 걸 수도 있지.
내가 바보가 만들고 있지.
아하, 우리는 사악한 광대에서 잃어봐요. 아니, 뭐라는 거야? 이거 읽기도 전. 이 친구 여기 이렇게 놀러 왔는데 표정이 왜 이래? 나도 왜 이러고.
여기
자, 표 좀 봐줄게요. 요번 귀신 열차를 타고 가보자. 이거 왜 안 되죠? 야, 그냥 이렇게 걸어가야 되나봐. <gasps> 야, 놀이공원 맞아?
이게 갑자기 부셔졌나봐.
그러게, 어떡하지? 아, 저거 풍선, 풍선 받아! 풍선!
뭔가 이상해. 저거, 어이,
와, 뭐야?
입이 있죠?
여기 입속으로 빠지면 안 돼. 아, 소리 난다.
그러다가 터지면 어떡해?
야, 말이 씨가 된다는 거 몰라? 이야! 호. 안녕, 친구.
근데 아프,
야, 나보다 왜 이렇게 작냐? 장어라서 그런 건가, 나는? 이야, 이게 뭐야? 이야!
이상한 쓰레기들이 나와.
그러게. 하지만 나는 이런 탈출 오비맵을 많이 안 했지만 타워를 많이 해가지고 이런 건 껌이지. 뭐야, 뭐야. 어! 손이 있어. 멈추고. 이츠. 오케이. 자.
저기 손에 잡히면 안 돼.
여기 손에 잡히면 바로 깨꼬닥하니까 말이지.
응, 여기 안에 있는 괴물이, 저기 안에 있는 괴물이 있다고 소문만 들었죠.
하지만 나는 이런 걸 많이 해가지고 이런 건 껌이지.
혀!
갑자기.
이거 미끄럽게 하고.
아니, 미끄러운 게 아니라 엉아, 저기 이걸 못 봤어. 이거 체크포인트. 왜 이렇게 소리 시끄러우세요?
끝.
이야. 여기 뭐야? 야, 문 열어. 어, 전기통. 야, 여기 나면 바로 삐꼬 조심해야 돼. 야.
당연히 이런 거 껌이지.
어, 뭐야, 나왔는데? 여기. 아이고.
아, 우리 뭔가 잘 보은 것 같아.
그러게. 아니야, 놀러 온 것들도 있지. 그런데 깜짝이야. 안돼, 안돼, 놀러 온 게 아니었어. 야, 우리가 속은 거에서 공짜라고 해가지고 왔더니 세상에 공짜가 없구나. 매장목마로 도망치기. 어, 우와, 우와.
안녕.
뭐 길이 어디예요, 근데? 아, 저기로 가야 되나 보다. 여기 아래에 있는 좀비 어떡하지? 그쵸, 그쵸.
저기 떨어진다며?
야, 그래가지고 어쩐지 사람이 없었어, 사람이.
맞아, 저기 친구도 없어.
오, 무서워. 야, 이 친구 이름이 짐인데, 짐? 어! 어, 자유드럼. 어. 어. 아니, 근데, 이야, 다시. 어! 야, 날아가는 거야? 아니네? 우! 근데 왜 여기로 갔지?
여기 뭔가 우쭈쭈해.
어, 맞아. 이런 수상한 곳에 빨리 나가야 돼. 야, 여기 똥침 당하지 않게 조심.
뭐?
호떡되지 않게 조심.
맞아, 잠깐만.
날아가지 않게 조심. 이야! 뭐야, 이거? 야! 오! 오, 다행히도 한 방에 안 죽어.
사운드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게. 비댄스 틀어야지. 비댄스, 비댄스, 야야, 비댄스, 비댄스. 아니, 그런데 왜 이렇게 계속 춤춰도 안 되는 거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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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나의 달리기 실력을 보여주지!
스피드코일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미.
어, 됐다. 아슬아슬하게 되네. 지나가자마자 짜!
다음
안녕, 친구. 뭐야, 저거?
뭐지? 한번 가보자.
포탈!
이거.
아, 저기 화산이 있는데 어떡하냐?
우리가 뭐?
가능한 빨리 빨리 탈출하자!
우리가 지옥에 온 거야?
야! 그럼 악마가 돼야지 왜 상어가 와요? 그럼 바닷속에 들어가야 될 거냐?
맞아, 상어가 되게 튀어.
맞아! 아, 이거 사다리. 야, 멜로가 저기서 죽으면 돼지고기야.
아니야.
뭐야, 포털? 정말 빠르게 달리. 오! Speedrun! Speedrun이다! 으예! 오!
저거 하나 저기한테 닿으면 안 돼.
옆에 화산.
맞아, 저기. 끝에서 참, 오.
어, 파란색. 파란 색깔 저건 뭐지? 이거 갑자기 느려졌어. 점프력을 높게? 와! 노란 색깔은 빠르게 되고 파란 색깔은 점프력이 높아지는 분.
위 올라갈 때 뭐 하는 거지? 엄마, 위 올라갈 때 뭐 하는 거야?
그러게. 점프, 점프.
뭐야? 어디지?
빨리 떨어지기 기능 없어요? 이거 너무 답답한데? 노란 색깔 좀 빠르게. Speedrun! 아, 네! 삐.
이야!
어, 야! 낙하 피해! 어떻게 피해?
저기 낙하산이 뭔데요?
화산으로 들어가나야 돼! 왜 약간 처음 그거야 아니야? 안녕?
안녕하세요. 아무도 없나요? 손 한번 때리고 들어갈게요. 잠깐 먹히는 거 아니야?
뭐.
뭐야, 뭐야.
응, 우리 아까 잡아먹혔다. 깜짝 참게 보였네. 응, 그 나쁜 녀석.
아! 아! 아!
응, 응.
자, 마지막으로 샥. 아, 머리콩!
아니,
슉, 슉. 아, 마지막 거 좀 넓긴 해.
마지막 거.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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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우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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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런 데에서 엄마 죽지 않아.
맞아.
맞아.
뭐야, 뭐야. 이런 문이 있었나? 아, 이 게임 알지, 우리.
응. 잠깐만.
자, 나 박주환 점프 안 하고 갑니다. 뚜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
한 바퀴 돌아.
그냥 이러고 싶어서. 뚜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두두. 이건 어쩔 수 없이 점프할 수밖에 없어.
맞아.
좀 웃겼다.
응. 응. 이거 치워.
여기 신냐, 안녕 친구. 롤러코스터를 타고 나가지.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 2 같네. 삐, 삐, 삐.
아, 무서울 것 같은데?
야, 뭐야? 꿀렁꿀렁거리네.
예, 예.
야, 저기.
그리고?
여기 아까 우리가 타던 데인데?
응.
오, 근데 왜 이렇게 느려? 소리는 왜 이렇게 크고.
저기 좀비, 아까 그 좀비가 있죠? 근데 걔는,
야, 저기 처음 시작했던 데인데?
그러네.
이야! 오, 엄청 높아.
저기 좀비가 있죠?
야, 잠깐만. 이거 제정신 아니지? 왜 날아가는 거야?
응. 응.
오. 아야야야야.
여기 어디야?
탈출했나봐. 우리가 이거 타고 왔어. 저기서 날아갔던 거지. 뭐 이거. 똥, 똥, 똥.
저기
그렇다면 친구들 안녕.
저기 포탈 뭐지?
처음 시작하는 거야. 다시 이 놀이공원은 안 오겠다. 아이 깜짝이야.